안녕하십니까. 지구촌만물상입니다. 오늘은 서큘레이터가 회전이 아주 느립니다. 자, 이렇게 전원을 넣으면은, 자, 돌긴 돌립니다만 아주 회전이 느리죠. 이렇게 단수를 올리더라도 회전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나머지 모든 전기 기능은 이상이 없네요. 회전도 되고. 그러면 이러한 고장의 원인은 추측하기로는 팬의 모타 부분이 아마 구리스가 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를 분해해서 구리스를 재주입을 해서 모타가 생생하게 돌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분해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자, 보이죠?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 뒤쪽에 베어링이 있습니다. 베어링. 여기에 이쪽에 베어링이 보입니다. 베어링 쪽에 일단 구리스를 주입하겠습니다. 그래도 속도가 느리거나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있죠? 이 콘덴서가 오래되면은 용량 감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콘덴서를 다른 것으로, 새 것으로 교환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구리스를 주입하고 테스트를 하고, 그래도 이상이 있으면은 두 번째로 이 콘덴서를 교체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한 구리스입니다. 자, 구리스를 안쪽에 찍어 바르겠습니다. 먼저 축 쪽에, 축 쪽에 발라주고, 또한 베어링 안쪽 내경 쪽에도 발라주겠습니다.
이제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완전히 조립하기 전에 이것이 잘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속도를 올리더라도 그렇게 빨라지지 않네요. 그렇다면 이제 남은 원인은 안쪽에 있는 콘덴서가 용량이 오래되어서 용량이 감퇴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콘덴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것이 초기에 모타를 가동시켜주는, 보다 힘을 주는 콘덴서입니다. 이 콘덴서를 분해해서 콘덴서 용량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콘덴서 용량이 450V, 450V 1.2 마이크로애ମ୍피어입니다. 그런데 제가 준비해둔 콘덴서가 450V, 아니 500V에 0.8 마이크로애ମ୍피어입니다. 이보다 용량이 적죠. 이러면 안 될 확률이 아주 큽니다. 자, 크기부터도 제가 차이 나죠. 좀 적습니다. 그러면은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은 일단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직류가 아니고 교류용입니다. 교류용이니까 극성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를 달고 테스트를 해보고 안 되면은 다시 이 용량에 맞는 크기를 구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없이 잘 돕니다. 그러면 완전하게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벽이 됩니다. 자, 앞에를 잠그고 이렇게 해서 수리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촌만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